예, 소요리문답 십이 문입니다. 어, 제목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사람은 아주 특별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서로 의논하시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십니다. 자, 비록 흙으로 창조되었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특별한 어떤 관계를 누리도록 창조가 되었습니다. 자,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특별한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것을 생명 언약 혹은 행위 언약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대할 소요리 문답은 이 생명 언약에 관계된 겁니다. 자, 제가 소요리 문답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섭리하시는 중에 무슨 특별한 작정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대할 소요리 문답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어떤 약속을 하죠. 약속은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믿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때문에 보통 약속은 이 대등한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이 약속을 좀 공식화한 것을 이제 우리가 언약이라고 하고 혹은 계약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언약에는 그에 따른 보상이 주어지게 되죠. 자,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맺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존중하셨다라는 말입니다. 한낱 피조물이기에 무시하고 명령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인격체로 존중하십니다. 어, 눈높이를 맞추어 주시는 겁니다. 자, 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다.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금하십니다. 그리고 순종하게 되면 영생을, 불순종하게 되면 죽음을 선언하십니다. 이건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려는 게 아니죠. 특별히 사람을 존중해서 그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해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하신 겁니다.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더 친밀한 온전한 관계를 누리도록 한 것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과 누리기를 원하는 아름다운 관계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주목할 건 하나님께서 사람을 단순한 피조물로 취급하지 않으시고 어떤 인격적인 대상으로 존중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기계적인 명령과 복종을 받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킬 수도 있었고 그것을 어길 수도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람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겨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되고, 먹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 이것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타락할 것을 아셨을 텐데 왜 그것을 만들어서 사람에게 고통을 주시는가 이렇게 묻는 겁니다. 자, 왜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타락할 것 알고 계셨을 겁니다. 자신과의 언약을 거역하고 타락할 것을 아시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인격체로 존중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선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을 거역한 그 인생을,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범죄한 인생을 다시 구속하시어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 가운데 세워 놓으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피조물이 되시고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시고 우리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을 은혜 언약이라고 합니다. 요컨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사람을 미워하여서 벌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또 사랑하기 때문에 허락하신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요리문답 십이 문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섭리하시는 중에 무슨 특별한 작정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 먹는 것을 사망으로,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시어 언약 맺으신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기계적인 순종이 아니라 오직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